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아, 오늘은 그 눈밑지방이라고 있는데, 눈밑지방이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나이가 아주 젊으신 분들하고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은 그 증상이라든가 치료, 이게 아주 많이 차이가 납니다. 거기에 대해서 오늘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눈밑지방이라는 게 보면, 대체로 보면 눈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제 애교살이라고 이렇게 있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애교살이 있고, 이쪽이 코 쪽입니다. 이게 보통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튀어나와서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여기가 밑에 약간 골이 있는 경우도 있죠. 여기 이제 코가 이렇게 있겠고, 그러면 어, 같은 눈밑 지방인데 이게 튀어나온 정도에 따라 가지고 어, 불편한 점들이 좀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젊으신 분들은, 젊으신 분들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요 튀어나온 게 연세가 드신 분보다는 상당히 좀 약하죠. 약간 튀어나와 있는데 대부분은 다크서클이라고 생각을 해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어요. 다크서클이라는 게 뭐냐면, 어, 눈밑 지방도 해당이 되지만 착색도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눈 밑은 굉장히 그 혈관, 그 혈관이 잘 보이죠. 왜냐하면 피부가 우리 몸에서 가장 얇은 부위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세 가지 때문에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눈밑 지방은 요 세 가지 중에 하나의 조그만 증상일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요 다크서클을 치료할 때 있어서 착색이라든가 혈관을 치료하기는 너무나 어려워요. 둘 다 이제 레이저를 사용해야 되는 거죠. 어, 착색을 없애는 레이저와 그 다음에 붉은색을 없애는 레이저를 써야 되는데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치료도 완벽하게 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젊은 분들에 있어서 물론 튀어나온 게 약간 있지만 요 약간 튀어나온 거를 없애는 게 치료 효과가 가장 빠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얘기하는 요 다크서클 중에 지방이 없어진다 그러면 물론 혈관과 그 다음에 착색은 남아 있겠지만 그림자 때문에 어, 지방이 있어가지고 그림자가 생기는 그런 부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다크서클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눈밑 지방을 제거하는 거는 가장 빠른 수단이라고 저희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연세가 드신 분들은 반대로 요 튀어나온 게 굉장히 좀 많죠. 튀어나온 게 많아가지고 젊으신 분들은 요게 이제 좀 피곤해 보인다고 인상이 좀 안 좋아 보인다고 오시는 분들이 많고, 연세가 드신 분들은 이유가 딱 하나죠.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인다. 튀어나와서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기 때문에 나이를 회복하기 위해서 치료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연세가 드신 분들의 차이점은 뭐냐면 젊은 사람에 비해서 요 튀어나온 게 굉장히 크다는 거죠. 튀어나온 게 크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다크서클에 있어가지고 혈관이라든가 착색의 의미는 별로 없어요. 그냥 튀어나온 것만 없으면 너무나 좋아지는 거죠. 튀어나온 게 없어지면 나이가 젊어 보이기 때문이고, 거기서 이제 파생되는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 그 아주 큰 볼륨이 빠지게 되면 거기 이제 주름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런 주름이 좀 문제가 되는데, 그래가지고 젊으신 분들은 치료를 할 때, 어, 붉은색이나 검은색을 없애는 레이저를 쓰게 되는데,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그게 아니라 이제 울세라나 써마지를 쓰게 됩니다. 울세라 써마지는 뭐냐면 주름을 없애고 팽팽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같은 눈밑 지방이지만 젊으신 분과 연세가 드신 분들은 증세도 다르고 치료 방법도 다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같은 질환이지만 다른, 어, 치료법을 적용해야지만 된다. 아, 그리고 증상을, 어, 증상에 있어 가지고 이게 호전되는 것도, 어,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게 이제 젊으신 분들이고, 하자마자 바로 좋아지는 게, 어, 연세가 드신 분들이다. 이런 차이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요 그림을 보시면 이게 젊으신 분들의 눈밑 지방이죠. 여기 보면 여기가 애교살이 이렇게 있고 요만큼이 튀어나와 있죠. 예, 이쪽을 보시면 이런 분들은 여기가 말이죠. 여기가 꺼졌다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가 꺼졌다. 나 꺼졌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너무 어두워요 라고 오시게 되죠. 근데 잘 보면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요게 튀어나온 게 문제점이고, 튀어나온 게 문제고 요 밑에 약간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젊으신 분들이 얘기하는 다크서클의 가장 큰 문제인 눈, 눈밑이 어두워 보이는 게, 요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약간 검붉게 보이잖아요. 혈관도 보이고 있고 착색도 돼 있는데 가장 큰 문제점은 튀어나온 겁니다. 가장 쉽게 치료할 수 있는 것도 튀어나온 걸 없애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서 요 그림자, 요, 여기 그림자가 보이죠? 요 그림자가 없어진다면 다크서클이 상당히 많이 없어질 수 있어요. 물론 환자분이 의사한테 아니 요 지방을 빼내고 나면 다크서클이 다 없어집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렇진 않겠지만 다크서클의 검은 부분과 붉은 부분이 남아있을 수 있겠지만 여기서 가장 큰 부위를 차지하는 요 그림자를 없앤다면 다크서클이 상당히 많이 호전돼 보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젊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 있는 지방을 빼내고, 지방을 빼내고, 어, 혈관 치료와 그 다음에 착색 치료를 같이 합니다. 이 두 가지 치료를 같이 한다면 아, 효과가 훨씬 더 배가 되는 거죠. 튀어나온 눈밑 지방의 그림자가 없어지면서 이런 착색 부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의 그 눈밑 지방인데 보면 아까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있죠. 요 튀어나온 게 확실히 좀 더 많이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아까 젊으신 분들을 보면 그냥 눈밑이 어둡다라고 보겠지만 이분은 이게 튀어나왔기 때문에 나이가 너무 들어 보인다라고 보죠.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큰 볼륨이에요. 큰 볼륨을 없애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요거를 제거한다면 아까 얘기했지만 혈관 치료나 아니면 그 착색 치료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분들은 나이가 젊어 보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여기 있는 이만한 볼륨이 빠지게 되면, 이만한 볼륨이 빠지게 되면 여기 주름이 좀 보이잖아요. 주름이 없어지는 치료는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약간 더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는 그 뭐 브이빔이라든가 레블라이트처럼 착색을 치료하는 치료를 했는데 연세가 드신 분들은 요 눈밑 지방을 빼내고 그러한 치료가 아니라 주름을 없앨 수 있는 장비가 있다면 그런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거죠. 가장 우수한 게 울세라와 써마지로 돼 있죠. 요즘은 울세라를 좀 많이 쓰죠. 예, 울세라를 쓰는 이유는 아, 젊으신 분들한테 울세라 쓰는 분은, 어, 경우는 아주 극히 드물어요. 아주 많이 튀어나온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연세가 드신 분들은 요 눈밑 지방을 이렇게 빼내고 나서 울세라를 여기 양쪽에 다 합니다. 양쪽에 다 하면 주름이 많이 평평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 어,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에 있어서 눈밑 지방을 제거하고 나서 가장 큰 목적인 나이가 자기 나이를 회복할 수 있는 점, 그거를 이제 회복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같은 질환이지만 눈밑 지방이라는 게 젊으신 분들과 연세가 드신 분들은 증세 자체도 완전히 다르고 치료 자체도 아, 같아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방을 빼내는 작업은 비슷하겠지만 아, 젊으신 분들은 지방 자체가 많지 않고 양이 많지가 않고 대부분 아, 착색과 그 다음에 혈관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치료를 좀 더 하면 훨씬 더 좋은데, 어, 앞에 그 두 레이저를 이용하는 치료는 시간과 그 다음에 결과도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우리가 눈밑 지방을 제거함으로써 다크서클을 훨씬 더 빨리 많이 좋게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튀어나온 볼륨이 누구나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이를 굉장히 많이 들어 보이게 하기 때문에 가장 큰 문제는 볼륨을 확 줄이는 거고요. 볼륨을 줄였을 때 생길 수 있는 가장 큰 문제, 또 나이가 들어 보일 볼 수 있죠. 주름이 생기면. 그래가지고 울세라나 써마지를 이용해 가지고 주름을 없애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